휴대폰 15만 대를 한꺼번에 불태워버린 남자. 아버지한테 인정도 못 받던 삼남이 어떻게 삼성을 세계 1위로 만들었을까요? 그리고 왜 죽고 나서 12조 원이라는 천문학적인 세금을 냈을까요? 오늘은 삼성 이건희 회장에 대해 여러분이 몰랐던 11가지 이야기를 들려드립니다. 듣다 보면 아, 이래서 삼성이 이렇게 컸구나 하실 겁니다. 안녕하세요, 하루뉴스입니다. 당신이 몰랐던 이야기 그 첫 번째는 삼성의 이건희 회장입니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첫 번째, 이건희 회장은 사실 아버지 이병철한테 별로 인정을 못 받았습니다. 1942년생 삼성 창업주 이병철의 세 번째 아들로 태어났는데요. 큰형은 똑똑했고 둘째 형은 사업수완이 있었어요. 근데 셋째 이건희는 솔직히 좀 조용한 편이었대요. 아버지 이병철은 회의 때마다 큰아들, 둘째 아들은 데리고 다녔는데 셋째는 잘 안 데리고 다녔다고 해요. 얘는 좀 약해 보여, 이런 느낌이었던 거죠. 그래서 어린이 이건희는 속상했대요. 나도 형들만큼 할 수 있는데 왜 아버지는 날 안 데려가지? 늘 이렇게 생각했대요. 근데 여기서 반전이 있습니다. 이 조용했던 셋째 아들이 나중에 어떻게 후계자가 됐을까요? 두 번째, 이건희 회장이 형들을 제치고 후계자가 된 건 사실 일본 덕분입니다. 이건희 회장은 일본 와세다 대학을 나왔어요. 그리고 일본어를 굉장히 잘했습니다. 1960-70년대만 해도 한국은 가난했잖아요. 삼성이 뭘 배우려면 일본을 봐야 했어요. 소니, 파나소닉, 도시바 이런 회사들이 한참 잘 나가던 시절이었거든요. 근데 큰형, 둘째 형은 일본어를 못했어요. 이건희만 일본어가 되니까 아버지 이병철이 일본 출장 갈 때마다 셋째를 데리고 다니기 시작한 거예요. 야, 저 사장 말 좀 통역해봐. 저 기계 설명 좀 들어봐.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이건희가 아버지 곁에서 배우는 시간이 많아진 거죠. 그리고 이병철은 눈치챘어요. 아, 이 셋째 놈이 생각보다 머리가 되네. 1987년 이병철이 세상을 떠나기 직전에 후계자를 정했는데요. 바로 셋째 이건희였습니다. 세 번째, 이건희 회장이 삼성을 바꾼 결정적 계기는 소니 본사 방문이었습니다. 1980년대 초반 이건희가 일본 소니 본사에 갔어요. 그때만 해도 소니는 세계 최고의 전자회사였거든요. 워크맨 만든 회사, TV, 라디오 전부 소니가 최고였어요. 근데 소니 연구소를 견학하는데 엔지니어들이 실험실에서 뭔가를 미친 듯이 만들고 있는 거예요. 이건희가 물어봤대요. 저거 뭐 만드는 거예요? 소니 직원이 대답했어요. 아, 저건 10년 후에 팔 제품입니다. 이건희가 깜짝 놀랐어요. 삼성은 당장 다음 달에 팔 제품도 제대로 못 만들고 있는데 소니는 10년 후를 보고 있었던 거예요. 그때 이건희가 생각했대요. 아, 우리는 영원히 소니 밑에서 살 수밖에 없겠구나. 근데 이 사람이 대단한 게 좌절한 게 아니라 오기가 생긴 거예요. 나도 소니처럼 만들 거야. 그리고 돌아와서 한 일이 뭐냐면요. 네 번째 유명한 말 있잖아요. 마누라 빼고 다 바꿔라. 근데 이게 그냥 막 던진 말이 아닙니다. 1993년 이건희가 임원들 200명 데리고 LA에 갔어요. 뭐하러 갔냐? 삼성 제품이 미국에서 어떻게 팔리나 보러 간 거예요. 근데 백화점에 가보니까 삼성 TV가 구석에 처박혀 있는 거예요. 소니, 파나소닉은 한가운데 디스플레이 되어 있는데 삼성은 먼지 쌓인 구석에 있었대요. 이건희가 충격받아서 독일 프랑크푸르트로 또 날아갔어요. 거기도 똑같았어요. 삼성은 싸구려 취급. 호텔로 돌아온 이건희가 임원들 모아놓고 7시간 동안 회의를 했대요. 그때 나온 말이 바로 이거예요. 마누라 자식 빼고 다 바꿔라. 쉽게 말하면 우리가 지금까지 해온 방식 전부 갈아엎자는 거였어요. 싸게 많이 만들지 말고 비싸도 좋은 거 만들자. 근데 말만 한 게 아니라 진짜로 실행에 옮겼는데요. 다섯 번째, 1995년 구미 공장 앞마당에서 휴대폰 15만 대를 산더미처럼 쌓아놓고 불을 질렀습니다. 당시 돈으로 150억 원어치였어요. 지금 돈으로 치면 500억 원 정도. 왜 태웠냐? 불량품이 나왔거든요. 당시 삼성 휴대폰은 고장이 잦았어요. AS 센터에 컴플레인이 빗발쳤고 직원들은 뭐 이 정도면 괜찮지 않나요? 이랬대요. 근데 이건희가 직접 구미 공장으로 날아갔어요. 임원들, 직원들 전부 모아놓고 이렇게 말했대요. 이런 쓰레기 만들 거면 회사 문 닫는 게 낫다. 그리고 진짜로 불을 질렀어요. 직원들 눈앞에서 15만 대를 전부 태워버린 거예요. 직원들은 뒤통수 맞은 듯 충격을 받았습니다. 회장님이 미쳤나? 근데 이건희는 진심이었어요. 우리가 소니, 모토로라 이기려면 품질로 이겨야 한다. 그 뒤로 삼성 직원들이 정신 차렸대요. 불량률이 뚝 떨어졌고 몇 년 후 삼성 휴대폰이 세계 1위가 됩니다. 근데 이건희는 여기서 멈추지 않았어요. 더 큰 승부수를 던졌는데요. 여섯 번째, 1983년 이건희는 절대 이길 수 없다던 일본을 20년에 걸쳐 추월했습니다. 1983년 이건희가 회의실에서 선언했어요. 반도체 한다. 임원들이 벌떡 일어났죠. 회장님, 반도체는 일본이 다 해먹고 있습니다. 우리가 뭘 알아요? 기술도 없는데요. 당시 일본은 반도체 절대 강자였어요. NEC, 도시바, 히타치, 세계 반도체 시장의 80%를 일본이 먹고 있었죠. 근데 이건희는 안 들었어요. 10년 후엔 반도체가 핵심이다. 지금 시작 안 하면 영원히 못 따라간다. 그리고 14조 원을 투자했어요. 당시 삼성 매출의 70%를 반도체에 몰빵한 거예요. 삼성 직원들도 불안했어요. 주변에서 다들 말렸고요. 망한다, 미쳤다, 도박이다. 근데 이건희는 끝까지 밀어붙였어요. 그리고 10년이 지났습니다. 1990년대 일본 경제가 무너지기 시작했어요. 이른바 잃어버린 10년이죠. 부동산 버블 터지고 은행들 파산하고 일본 반도체 회사들은 투자를 줄였어요. 경기가 안 좋으니까 허리띠 졸라매자. 근데 삼성은 반대로 투자를 더 늘렸어요. 이건희가 명령했대요. 지금이 기회다. 일본이 주춤할 때 우리가 치고 올라간다. 1997년 IMF가 터졌어요. 한국 전체가 망할 것 같은 상황. 삼성 임원들이 또 찾아왔죠. 회장님, 나라가 망하는데 반도체 투자를 계속하시는 건가요? 이건희 대답. 지금 멈추면 진짜 영원히 못 따라간다. 계속한다. 사람들이 정신 나갔다고 했어요. 근데 이건희는 흔들리지 않았어요. 그리고 2000년대 초반 삼성이 메모리 반도체 세계 1위가 됐어요. 일본 반도체 회사들은 어떻게 됐냐고요? 하나씩 무너지기 시작했어요. NEC? 반도체 사업 접었어요. 엘피다? 파산했어요. 2012년에 완전히 문 닫았죠. 도시바? 2017년에 반도체 사업 팔아치웠어요. 히타치? 2012년에 반도체 사업 포기. 세계 1위였던 일본 반도체 제국이 완전히 무너진 거예요. 근데 삼성은 지금도 세계 1위예요. 20년 전만 해도 절대 못 이긴다던 일본. 이건희가 이길 수 있다고 믿고 14조를 쏟아부은 결과 한국 사람들은 이걸 반도체 신화라고 부르죠. 근데 이건희는 스포츠에서도 놀라운 일을 벌이는데요. 일곱 번째, 이건희는 올림픽 때문에 감옥 갈 뻔하다가 풀려났고 결국 평창 올림픽을 성공시켰습니다. 1997년 삼성이 IOC top 스폰서가 됐어요. top 스폰서가 뭐냐? 코카콜라, 비자카드급이에요. 아시아 기업으로는 삼성이 처음이었죠. 후원금만 4년에 1조 원 넘게 냈어요. 근데 효과는 엄청났어요. 전 세계 사람들이 올림픽 볼 때마다 삼성 로고를 보는 거예요. 삼성이 한국 회사였어? 이렇게 큰 회사구나. 유럽, 미국에서 삼성 브랜드 가치가 확 올라갔죠. 이건희는 올림픽에 진심이었어요. 그런데 2008년 이건희한테 큰 위기가 찾아왔어요. 검찰이 삼성 본사를 압수수색했어요. 비자금 조성 혐의. 이건희도 피의자 신분으로 조사받았고요. 결국 유죄 판결, 징역 3년 집행유예 5년. 이건희는 회장직을 사임했어요. 삼성 창업 이후 처음으로 이씨 일가가 경영에서 손 뗀 거예요. 온 나라가 난리였죠. 삼성 끝났다. 이제 어떻게 되는 거야? 근데 2009년 반전이 일어났어요. 정부가 이건희를 특별 사면시킨 거예요. 왜냐? 2018년 평창 동계올림픽 유치 때문이었어요. 이건희가 IOC 위원이었거든요. 그것도 아시아에서 영향력이 엄청 큰 위원. IOC 위원 투표로 올림픽 개최지가 정해지는데 이건희 없으면 표를 못 모은다는 거였어요. 이 사람 없으면 올림픽 못 따온다. 그래서 정부가 특별 사면을 해줬고 이건희는 다시 회장으로 복귀했어요. 감옥 갈 뻔한 남자가 올림픽 때문에 풀려난 거죠. 그리고 이건희는 올림픽 유치에 전력을 다했어요. IOC 위원들 만나서 한국을 홍보하고 평창의 장점을 설명하고 2011년 7월 남아공 더반에서 IOC 총회가 열렸어요. 평창 vs 뮌헨 vs 안시 3파전이었죠. 1차 투표 탈락 후 2차 투표 결과 발표. 평창이 2018 동계올림픽 개최지로 선정됐어요. 이건희가 IOC 로비에 엄청 힘썼다고 해요. 뒤에서 위원들 설득하고 한국의 기술력 강조하고 그리고 드디어 2018년 2월 평창 동계올림픽이 열렸어요. 개막식부터 화제였죠. 오지통신으로 드론 1218대가 하늘에서 오륜기 만들고 AI 로봇이 안내하고 자율주행 버스 다니고 전 세계가 깜짝 놀랐어요. 한국 기술력이 이 정도야? 한국 문화도 알렸죠. 개막식에서 K-POP 공연하고 한복 입은 무용수들 나오고 선수촌에서는 비빔밥, 불고기, 떡볶이, 외국 선수들이 SNS에 한식 사진 올리면서 맛있다고 난리였어요. 평창 올림픽은 가장 성공적인 동계올림픽이라는 평가를 받았어요. IOC 위원장도 완벽한 올림픽이라고 극찬했죠. 이건희가 올림픽에 20년 넘게 공들인 결과 삼성뿐만 아니라 한국 전체를 세계에 알린 거예요. 근데 아이러니한 게 있어요. 이건희는 이 평창 올림픽을 제대로 보지 못했어요. 그 이유는 뒤에서 밝혀집니다. 여덟 번째, 이건희와 애플 스티브 잡스는 사실 비즈니스 파트너였습니다. 2000년대 초반 스티브 잡스가 아이폰 만들 때 부품이 필요했어요. 디스플레이, 메모리, AP. 근데 그 당시 그걸 만들 수 있는 회사가 삼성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잡스가 이건희한테 전화했대요. 내가 혁명적인 제품 만들 건데 부품 좀 만들어줘. 이건희가 오케이 했어요. 삼성이 애플한테 부품을 납품하기 시작했죠. 근데 재밌는 건 애플은 삼성 부품으로 아이폰 만들어서 대박 쳤고 삼성은 그걸 보고 우리도 스마트폰 만들자 해서 갤럭시 만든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애플이랑 삼성이 특허 전쟁 벌이잖아요. 근데 그 와중에도 삼성은 계속 애플한테 부품 팔았어요. 우리는 법정에서 싸우지만 비즈니스는 비즈니스다. 이게 이건희 스타일이었어요. 근데 평창 올림픽 4년 전 이건희한테 큰 일이 벌어지는데요. 아홉 번째, 2014년 이건희 회장은 갑자기 쓰러졌지만 내가 없어도 돌아가는 회사를 만들어놔서 삼성은 더욱 승승장구했습니다. 2014년 5월 급성 심근경색으로 쓰러졌어요. 뇌에 손상이 왔고요. 그 뒤로 6년 동안 삼성서울병원 VIP 병실에 입원, 말도 못하고 걷지도 못했어요. 본인이 그렇게 공들였던 2018년 평창 올림픽도 병상에서 TV로 봤습니다. 개막식 보면서 어떤 심정이었을까요? 20년 넘게 준비한 올림픽인데 직접 가보지도 못하고. 근데 놀라운 게 뭐냐면요. 이건희가 누워있는 동안에도 삼성은 흔들리지 않았어요. 삼성전자 실적 계속 좋았어요. 2017년엔 역대 최대 실적 냈고요. 갤럭시 스마트폰 계속 잘 팔렸어요. 반도체 여전히 세계 1위. 왜 이게 가능했냐? 이건희가 이미 시스템을 다 만들어놨거든요. 이건희가 평소에 강조했던 게 바로 내가 없어도 돌아가는 회사였어요. 그래서 아들 이재용을 오랫동안 훈련시켰어요. 삼성전자 이사회, 삼성물산 이사회, 삼성생명 이사회 전부 경험시켰죠. 회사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전부 배워라. 전문 경영인들한테도 권한을 많이 줬어요. CEO들이 알아서 결정해라. 나한테 일일이 물어보지 마라. 덕분에 이건희가 쓰러진 후에도 이재용이 법정 구속됐을 때도 삼성은 계속 굴러갔어요. 이게 진짜 경영자의 능력이죠. 본인 없어도 돌아가게 만드는 것. 그리고 2020년 10월 25일 78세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근데 사람들은 이건희의 또 다른 모습을 발견하게 되는데요. 열 번째, 이건희 회장은 몰래 한국 문화재를 2만 점 넘게 모은 컬렉터였습니다. 이건희가 모은 미술품이 무려 2만 3천 점이에요. 피카소의 파란색 시대 작품, 우울한 파란색으로 가난한 사람들을 그린 그림이에요. 수백억 원짜리 미술품들을 엄청 모았죠. 근데 진짜 대단한 건 한국 문화재였어요. 고려청자 중에서도 비색이 완벽하게 살아있는 것들. 햇빛에 비추면 옥색으로 반짝거리는 진짜 고려청자. 달처럼 둥글고 하얀 조선시대 백자 달항아리. 완벽하게 대칭인 달항아리는 세상에 몇 개 없대요. 이외에도 먹으로 그렸는데 금강산 바위가 진짜 솟아오른 것처럼 보이는 겸재 정선의 금강산 그림 등. 재밌는 건 이건희가 살아생전엔 이걸 공개도 안 했어요. 호암미술관의 일부만 전시했고 대부분은 조용히 보관만 했죠. 왜? 내가 자랑하려고 모으는 게 아니다. 한국 문화재가 해외로 빠져나가는 걸 막으려고 모으는 거다. 실제로 이건희는 해외 경매장에서 한국 문화재가 나오면 무조건 샀대요. 얼마든 상관없이. 그리고 이건희 회장이 돌아가시고 나서요. 유족들이 이 미술품 중에 2만 점을 국가에 기증했어요. 국립중앙박물관이랑 국립현대미술관에 다 줬어요. 전문가들이 감정한 금액이 3조 원. 한국 문화재는 한국에 있어야 한다. 이게 이건희 철학이었대요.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더 큰 숫자가 나오는데요. 11번째, 이건희 회장이 남긴 재산에 붙은 상속세가 무려 12조 원입니다. 이건희 회장이 돌아가시고 나서 유족들이 재산을 상속받았어요. 근데 한국 상속세율이 최고 50%거든요. 이건희 재산이 약 26조 원이었는데 여기에 세금이 12조 원 붙은 거예요. 12조요. 역대 최고액입니다. 이재용 부회장을 비롯한 유족들이 이 세금을 5년에 걸쳐서 나눠내고 있어요. 근데 돈이 없어서 삼성 주식을 팔아야 할 판이었는데 정부가 주식으로 세금 내도 된다고 허락해줬어요. 그래서 지금 이재용이 삼성 주식 일부를 국가에 바치고 있는 중이에요. 12조 원. 이 돈이면 전투기 120대 살 수 있는 돈입니다. 근데 어떻게 보면 이건희가 마지막으로 국가에 기여한 셈이죠. 미술품 3조 원 기증하고 상속세로 12조 원 내고 떠나고서도 한국에 15조를 남긴 거예요. 자, 여기까지 이건희 회장에 대한 11가지 이야기였습니다. 아버지한테 인정도 못 받던 삼남이 일본어 하나로 후계자가 됐고 소니 보고 오기가 생겨서 마누라 빼고 다 바꾸라며 휴대폰 15만 대를 불태우고 반도체에 14조를 쏟아부어서 20년에 걸쳐 일본을 추월했고 올림픽 때문에 감옥 갈 뻔하다가 풀려나서 평창을 성공시켰고 애플과 싸우면서도 부품을 팔았고 시스템을 만들어 아들에게 물려주고 한국 문화재를 몰래 모아서 국가에 기증하고 죽어서도 15조를 국가에 남긴 사람. 삼성전자 주식 오르는 거 보면서 이분 이야기 한 번쯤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들어주신 여러분 적게 일하시고 많이 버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하루뉴스.